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결승전의 장면이 드디어 펼쳐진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강문경이 있다. 그는 무대에 등장할 때마다 사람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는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창적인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이제 그가 결승전에서 보여줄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완벽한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공연이 될 것이다. 바로 그 순간 강문경의 눈빛 하나로 결승전의 판도를 뒤바꿀 것이다라는 예언은 현실이 된다. 그 누구도 그의 카리스마와 에너지를 넘볼 수 없다. 강문경의 무대에 대한 예고는 이미 관객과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단 한 번의 눈빛으로 심사위원들을 압도하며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눈빛은 단순한 시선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영혼을 꿰뚫어보는 듯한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내며 관객은 그 순간부터 숨을 죽이고 그의 무대를 기다린다. 그의 첫 곡이 시작되기 전 강문경은 관객 속을 조용히 응시한다. 그 눈빛은 강렬하고 그 누구도 그의 시선을 피할 수 없다. 오늘 밤 이 무대는 강문경의 것이다라는 MC 신동엽의 확신이 담긴 말처럼 그의 존재감은 이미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 심사위원들은 그 순간 강문경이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그의 우승을 예고하며 높은 점수를 매긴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다. 강문경은 이번 결승전을 준비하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무대를 준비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의 공연은 매번 예상 밖의 결과를 낳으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다. 이번 결승전 역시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예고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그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바탕으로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신선하고 혁신적인 매력을 발산한다. 전통과 혁신이 결합된 그의 퍼포먼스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매료시킨다. 이번 결승전에서 강문경은 그 어떤 예술가도 따라올 수 없는 완벽한 무대 디자인과 창의적인 의상으로 시선을 끌 것이다. 매 무대마다 대중을 사로잡는 그는 이제 트로트의 전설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단순히 노래를 뛰어넘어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관객들의 마음을 흔든다. 그의 이야기는 곡의 해석과 연결되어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한다. 신동엽은 그동안 강문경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오늘 밤 무대는 강문경의 것이다. 누구도 그의 에너지를 넘볼 수 없다.
는 그의 말처럼 강문경은 이미 결승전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그가 결승에 올라온 과정은 그 자체로 드라마였다. 강문경은 매 라운드마다 한계를 뛰어넘는 무대 구성과 혁신적인 스타일을 보여주며 트로트와 현대적인 사운드를 결합한 독창적인 편곡으로 모든 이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결승전의 하이라이트로 예상된다. 그가 준비한 퍼포먼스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공연이 아니라 그 자체로 새로운 트로트의 혁명이다. 그리고 강문경은 이 결승전을 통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완성할 것이다. 그가 어떤 노래로 관객의 가슴을 울릴지 그 어떤 예상도 할 수 없다. 강문경은 이미 그 자체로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그가 결승전에서 준비한 무대는 단순한 승리를 목표로 하지 않는다. 강문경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의 무대는 저 자신과 트로트를 위한 최고 결정체가 될 것입니다. 꼭 지켜봐 주세요. 그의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미래를 건 열정적인 약속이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낼 것이다. 그 어떤 어려움도 그를 막을 수 없을 것이다. 결승전을 기다리는 팬들은 그를 향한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온라인상에서도 강문경 우승 가자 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사용되며 결승전에 뜨거운 관심을 증명하고 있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기다리고 있다. 그의 무대가 결승전에서 무엇을 보여줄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다. 그렇다고 해서 강문경의 우승이 확정된 것은 아니다. 경쟁자 진해성 역시 결승에 진출하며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는 강문경이 우세를 점하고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 그의 무대가 보여주는 혁신적인 요소와 트로트의 정서를 동시에 아우르는 능력은 그 어떤 경쟁자도 넘볼 수 없다. 이제 결승전의 승자는 강문경의 이름으로 새겨질 것인가? 이 결승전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강문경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확립하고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쓰는 전설이 될 준비를 마쳤다. 이 순간을 목격할 준비가 되었는가? 지금 당신의 눈과 귀는 강문경의 무대 위에서 펼쳐질 새로운 역사를 향해 집중될 것이다. 또한 김강문경의 이름은 단순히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를 넘어 음악 산업 전체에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목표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완전히 혁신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수준을 넘어서 음악의 감동을 전달하는 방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것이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김강문경의 목소리가 가진 독특한 깊이와 풍부함에 대해 입을 모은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를 창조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교나 기술적인 부분에서 뛰어난 것을 넘어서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한 음악 평론가는 김강문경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능력이 있다. 그가 부르는 한 곡은 하나의 드라마처럼 들린다고 말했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각 노래마다 자신만의 스토리와 감정을 담아내기 때문이라고 분석된다. 또한 김강문경은 그의 무대에서 선보이는 카리스마로도 유명하다. 단 한 번의 눈빛으로 관객을 사로잡고 그가 무대에 등장할 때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의 다음 행동을 기다린다. 이는 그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아티스트로서 완벽한 무대 연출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그의 눈빛, 표정, 몸짓 하나하나가 노래와 결합되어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히 음악적 요소에 그치지 않고 공연 예술로서의 완성도를 지닌다는 것을 의미한다. 김강문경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타고난 재능이 아닌 끊임없는 자기관리와 혁신적인 도전이 자리잡고 있다. 그는 매일 새벽 운동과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 체력과 목소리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고 있으며 무대 구성과 퍼포먼스를 직접 설계하며 매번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한다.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스타일로 음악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바로 창조적인 혁신에 있다. 김강문경은 매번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넘어서려는 의지를 불태우며 전통적인 트로트에 현대적인 사운드와 의상, 무대 연출을 접목시켰다. 이는 그의 음악이 전통을 사랑하는 중장년층은 물론 최신 음악을 즐기는 젊은 세대까지 폭넓게 소구할 수 있는 이유이다. 그는 매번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영역을 확장하며 그 가능성을 무한히 열어가고 있다. 또한 그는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에서도 독창적인 색깔을 발휘하며 항상 새로운 음악적 장르를 창출해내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장소가 아니다. 그것은 김강문경의 예술적 메시지가 담긴 공간이며 그 안에서 관객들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한 차원 높은 예술적 경험을 하게 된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할 뿐만 아니라 그 감정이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졌는지를 관객에게 세심하게 전달한다. 이를 통해 김강문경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관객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이루어내고 있다. 김강문경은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존재감을 확실히 하고 있다. 그는 한국 트로트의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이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해외 팬들의 반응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지역적 특성을 넘어서 글로벌적인 문화를 형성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가 추구하는 감성적 깊이와 음악적 혁신이 세계 어디에서나 통하는 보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을 무궁무진하게 열어놓았다. 김강문경은 단순히 현재의 스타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문화로 변모시킬 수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무대는 더욱 놀라운 예술적 성과를 이룩할 것이다. 김강문경은 그 자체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다. 그의 목소리, 무대, 그리고 음악적 혁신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지닌다. 그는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창조적인 도전 정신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바로 그가 지닌 무한한 열정과 창조력, 그리고 감동을 선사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에 있다. 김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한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이며 그가 남길 발자취는 후세의 길이 남을 것이다.